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장간 활용 어떻게 하는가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쉽게 설명드리고요. 뭐 예시를 통해서 설명드리는 게 훨씬 낫겠죠? 뭐 아무거나 써볼게요. 기, 사, 해, 해, 계. 여기 뭐 딴 거 하고 싶은데 뭐 할까요? 신. 오케이. 그리고 여기는 뭐 할까요? 여기는 무, 오 이렇게 해볼게요. 이제 요거는 사주풀이가 아니라 지장간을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는가, 그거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지장간을 써놔야 되겠다. 에이, 무, 갑, 갑, 그리고 임. 보시면은 이제 별거 아니라는 거 아시게 되실 거세요. 아, 왜 이렇게 막, 아니다. 이제 불평불만하지 않으려고요. 병, 그리고 병, 기, 정. 좀 이게 <laughs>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처음 공부할 때 오화 속에 병, 기, 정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손기정 선수 있죠? 그 일제 강점기 때 그 마라톤 해가지고 그분 떠올리면서 그냥 외웠어요, 사실. 아, 근데 저처럼 무식하게 외우지 마세요. 자, 그럼 지장간 한번 볼게요. 그러기 위해서는 사주가 어떻게 흘러가는가 한번 봐야 되겠죠. 물이 너무 많다. 물이 너무 많고, 얘는 작은 금이니까 작은 물인 계수는 생할 수 있겠지만 이 해수한테는 별다른 도움이 안 되겠죠. 그냥 이 물속에 퐁당 빠져버리는 형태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물 기운을 더 많이 만들어주진 않고 있어요. 하지만 물 기운이 대단히 많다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럼 이 안에 있는 갑목 못 쓰는 거예요. 왜? 이 물이 이 안으로 스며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스며들고 있기 때문에 이 갑목은 힘이 없어요. 이미 축축해져서 축축해져가지고 대단히 좀 상했다라는 거죠. 아무리 갑목이 물을 좋아한다 그래도 지금 여기가 물바다가 돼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보시는 거세요. 그런데 여기 이제 보시면은 여기는 화기가 강하죠. 화기가 강한데 그럼 이 안에 있는 병화랑 정화는 써먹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맞습니다. 쓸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 형태를 또 보시면은 엄청난 물이 여기에서 이렇게 침범해서 들어오고 있죠. 물이 이길까요? 불이 이길까요? 당연히 뭐가 이기겠어요?
물이 이기겠죠. 심지어 큰 물이잖아요. 그럼 불 당연히 꺼지겠죠. 지가 아무리 세도 꺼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게 되면은 결국 요 안에, 야, 이거 그냥 제가 막 쓴 건데 설명하기 딱 좋네. 이 안에 있는 애들도 물이 침범한 걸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좀 상했다라고 판단하시면 돼요. 얘도 좀 상했고 얘도 좀 상했고 얘도 좀 상했다. 근데 이 안에 경금 있죠. 그럼 얘는 상하지 않았다. 얘는 쓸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럼 좋냔 말이에요. 만약에 경금이 이렇게 있어. 경금은 큰 물을 잘 생해주죠. 촥 하고 들어오죠. 그럼 여기 다 상해버리죠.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다 이제 이름을 붙이면요. 아직 그건 안 배웠는데 이제 인성이라는 거예요. 인성이 조금 상했다. 뭐 인성 빠았다 그 뜻이 아니고요. 인성 그러면 이제 공부 쪽이 그렇게 잘 되지는 않는다. 서류 쪽이 하긴 하는데 이렇게 잘 되지는 않는다. 왜 제가 하긴 하는데 라고 설명을 드리나 하면은 밑에서는 또 화생토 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한테 필요하니까. 근데 그렇게 썩 좋지 못하다. 그럼 아까 갑목도 상했죠. 물이 너무 많이 들어와 버렸잖아요. 수생목이라서 좋다고 판단하시면 안 돼요. 그냥 있는 그대로 바라보시면 돼요. 우리가 큰 나무라는 거 당연히 물 좋아하겠죠. 근데 물이 너무 많으면 문제가 되잖아요. 그럼 이 사람한테 있어서 요거는 정관이란 말이에요. 만약에 여자분이라면은 남편이 있긴 있는데 좀 상했다. 남편이 뭐 썩었다 이제 그 뜻은 아니고요. 좀 나한테 스트레스도 좀 줄 수 있고, 여기다 이제 살을 붙이잖아요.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게 이 기토 입장에서는 정재예요. 정재 안에 남편이 들어가 있죠. 근데 좀 상했죠. 그럼 이제 통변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남편하고 돈 문제 때문에 좀 스트레스 많겠네요. 남편이 자꾸 뭐 돈 달라 그러나요? 라든가 아니면 남편이 사업하는데 돈 문제가 자꾸 생기나요? 이런 식의 통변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해 중에 있는 갑목은 쓰기 힘들겠네요? 기본적으로는 힘들다고 봐야죠. 물에 흠뻑 젖었으니까. 하지만 만약에 뭐 이런 형태로 있다고 가정을 해봐요. 그러면은 요 중에도 또 갑목이 있겠죠. 근데 토극수, 토극수 해주고 있죠. 그럼 이 물이 조금 물기가 말라졌겠죠? 그럼 얘는 좀 그나마 쓸만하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그럼 거꾸로 뭐 아니 거꾸로 할 필요가 없구나. 이거 보시면 되니까. 이렇게 물이 많은데 안에 갑목이 있다. 그럼 갑목 상했다, 썩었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거세요. 약간 감이 오시나요? 그럼 이 사주 놓고 지금 보면은 경금은 쓸만하다. 경금은. 왜냐면 얘는 큰 쇠잖아요. 되려 이 불 안에 있으면은 기본적으로 얘는 좀 약해요. 내가 녹으니까. 근데 옆에서 물이 쫙 들어와가지고 마치 불로 재련하고 물로 식혀주고 얘는 튼튼하겠다. 지장간 안에 있는 거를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는 거세요. 뭐 다른 예시 한번 또 들어볼게요. 뭐 제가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어디 한번 해볼까?
병, 오 이렇게 있는데 요 옆에 해수 있고 또 해수, 아니 이거 해수 막 이것만 하면은 별로다. 그죠? 그럼 그냥 그래도 이왕에 썼으니까 예시 들을게요. 물 많죠? 확 들어오죠? 아무리 불이 세다고 그래도 물한테 침범 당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요 안에 들어있는 거